안녕하세요 여러분, 킵고잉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컴퓨터 사용하실 때 좁은 책상에서 불편하게 쓰고 계시지는 않나요? 안 그래도 좁은 책상에 모니터랑 키보드가 있는데 다른 물건도 놔야 될 때면 둘 곳이 없어서 이리저리 치우고 많이 번거로우시죠. 그런데 만약에 모니터가 책상 위에 없다면 어떨까요? 바로 공간 확보되면서 생활이 좀 더 편리해지는 거죠. 바로 모니터 암이 좁은 책상 위의 문제들 싹 다 해결해 줄 겁니다. 모니터 암이 모니터를 공중에 띄워주기 때문에 책상을 더 넓게 쓸 수 있거든요. 모니터를 공중에 띄우기 때문에 각도 조절이나 방향도 쉽게 바꿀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해져요. 그 중에서도 카멜 씨엠에이 이피를 추천드리는데요. 그 이유는 이 모니터암 상하 높이 조절이 육백이십 밀리미터까지 가능해서 편하게 의자를 눕혀도 모니터를 정면으로 볼 수 있어요. 근데 보통 모니터 암들은 길어봤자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올라가기 때문에 의자에 누워서 볼 수는 없거든요. 장시간 업무 보는 분들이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, 영화, 드라마 시청까지 길게 모니터를 봐야 하는 분들에게 필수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책상 위도 말끔해지기 때문에 서류를 놓던지 게임하면서 마실 음료수를 두든지 영화 보며 먹을 간식을 두든지 엄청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제품 가격이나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고정 댓글 남겨놓을 테니 확인해보세요.